안녕하세요, 승우입니다. 자, 오늘 먹을 것은 불닭 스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일반 불닭과 다르게 분말이에요. 이게 왜 부어져 있냐 하실 수 있어요. 실수로 촬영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촬영이 안 됐어요. <laughs> 참. 게다가 저희 집에 불닭 액상 소스가 있어요. 그거 병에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잘 안 섞이더라고요. 잘 안 섞여서 그냥 거의 허연 상태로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매콤하고 되게 맛있어요. 어우, 매운맛 돈다. 아, 매워. 어우, 조금 맵네요. 아, 플림. 아, 플레임님. 아, 플레임님을 볼 게 아니야. 아, 파크모. 파크모님은 물천사긴 한데. 아. 이게 갑자기 뭔 말이야. 갑자기 불꽃을 상징하는 유튜버 플라임님이 나오고, 물을 상징하는 유튜버 파크모님 나오고, 내 유튜브에 진짜로 등장하시면 좋겠다. 익숙해지니까 별로 안 맵네요. 그럼 이런 양념 조금 있는데. 매워. 조금. 매워요, 조금.
이런 팔짝이도 있거든요. 어우, 코가 근질근질하다. 가루라 그런지. 단면은 이래요. 당연하죠. 라면은 면이니까. 여러분, 저 얼굴 궁금해요? 얼굴 공개 한 거 보고 싶으면은 구독 질러!